경기도 화성에 자리한 불법개 번식장. 발 디딜 틈도 없는 좁은 공간에 천사백 마리의 개들이 사육되고 있었습니다. 용도 허가를 받지 않은 사무실에서 업주 일당은 유행하고 있는 초소형 품종의 강아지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 모견의 복부를 절개하는 등 잔혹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상품 가치 없는 노견은 안락사시키고 냉동 보관하거나 뒷산에 매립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번식장에서 대량 생산된 강아지들은 경매장에서 펫숍을 거쳐 구매자에게로 팔려나갔습니다. 검찰은 면밀한 수사를 통해 그들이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과 유통구조를 명확히 밝히고 동물보호법, 수의사법, 건축법 위반 혐의로 운영진 다섯 명을 불구속 기소, 직원 다섯 명을 약식 기소했습니다. 기업형 개 번식장을 동물보호법 등으로 단죄한 첫 번째 사례로서 앞으로도 동물 학대 사범에 엄정히 대응하겠습니다. 반려동물은 거래의 대상이 아닌 소중한 생명이라는 인식이 깊이 자리 잡아야 하겠습니다.